예, 안녕하십니까. 올해 또 3년째 뵙습니다. 저는 서산농장에서 간월 작목반 반장을 맡고 있는 최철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금년도의 엑토신은 저희가 8월 27일경에 사용을 했어요. 원래 이거 분얼경 확보할 때 대체로는 한 번씩 썼어야 되는데 올해 일기관계가 좋지 않고 그래서 기회를 놓쳤어요. 그래서 8월 27일경에 이상 나오고 그때 이화기 방지하면서 같이 이렇게 엑토신을 썼습니다. 금년에는 그 예상외로 늦여름부터 가을까지 비가 많이 왔어요. 그래서 비료가 좀 과비된 이런 부분에서는 도복 현상도 좀 많이 있었던 편이고요. 품종에 따라 물론 다르긴 하지만 뭐 가와지라든지 삼광이라든지 이런 벼들은 도복이 굉장히 많이 됐고, 저희들은 이쪽 간척지 쪽에서는 향찰벼를 뭐 서량 뭐 이런 찰벼를 많이 재배를 하는데, 찰벼 같은 경우도 대가 약해서 도복이 많이 된 편이었고, 그리고 여기 간척지 특성상 그 비가 많이 와서 염해 피해가 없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의외로 염해도 좀 있었던 편이고요. 그리고 깨신무늬병이 올해는 좀 많이 와서 피해를 많이 입은 그런 해였습니다. 저희가 엑토신을 사실 그 작년에는 뭐 터거까지 이렇게 잘 썼는데 올해는 타이밍을 놓쳐서 터거를 못 썼어요. 그래서 이제 엑토신을 썼는데 어떤 제품이든지 다 좋다고는 하지만 이 엑토신은 제가 봤을 때는 열매의 충실도 면에서 봤을 때는 탁월한 제품이다. 저는 뭐 3년차 제가 쓰니까 뭐 이걸 광고적인 면에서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확실히 벼의 때깔이나 천립중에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엑토신을 항상 쓰고 있는 편입니다. 저희들이 그 주품종이 금년에는 그 참드림벼하고 그리고 황금 노들하고 백옥향 이렇게 이제 재배를 했어요. 그런데 아직 뭐 백옥향은 수확을 못했고 11월 초나 돼야 이제 수확을 할 것 같고, 지금 이제 참드림은 수확을 다 끝냈고요. 지금 한창 하고 있는 게 이게 황금 노들벼입니다. 근데 황금 노들벼 같은 경우는 현미재현율이 지금 85%까지 나오더라고요. 사실 이게 85%까지 현미재현율이 나온다면 많은 분들께서는 뭐 거짓말 한다라고 말씀하시지만 이 사실입니다. 그래서 평균을 봐도 83%가 넘어요. 이걸 톤백에다 같이 이렇게 종자를 한다든지 뭐 또는 뭐 이렇게 도정을 해서 이렇게 밥을 먹게 해서 톤백 작업을 해보면 이 톤백 하나가 보통 이렇게 사람이 붙잡아서 담을 수 있는 무게 담아서 그걸 이제 건조를 해서 이렇게 재보면 1톤을 넘기기가 어렵거든요. 근데 이건 1톤이 넘습니다.
확실히 이 벼의 충실도라든지 이 천립중 면에서 엑토신은 탁월한 효과가 있다. 그건 자신 있게 제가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예. 엑토신을 사용했을 때 좋은 점은 물론 이제 이게 충실도도 좋지만 대체로 보면 벼에 그 청치라든지 이거 이제 미숙벼가 별로 없어요. 거의 없는 편이에요, 제가 봤을 때는. 그래서 그런 면에서는 확실히 탁월한 효과가 있다. 분명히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. 그 참드림벼는 다 수확을 했는데 보통 사람들은 금년이 작년에 비해서 뭐 20% 내지 30% 뭐 이렇게 감소가 됐다 이렇게 말씀들을 하시는데, 뭐 그래서 참드림벼의 특성이라고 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. 참드림벼도 그렇게 다수확 품종은 아니거든요. 그런데 참드림벼가 저희들 평당 따졌을 때 무게 건벼로 2.4kg 정도 이렇게 수확을 했거든요. 그래서 2.4kg면 뭐 굉장히 선전했다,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예. 자, 바이오플랜 화이팅! 엑토신 화이팅! 예, 고맙습니다.